예, 여러분 반갑습니다. 어반입니다. 오늘 이야기 주제는요, 흑자헬스가 아닌 어반님이 말아주는 사채꾼 우시지마 <laughs> 이야기를, 내가 이 이야기를 하게 될 줄 몰랐는데, 최근 뭐 흑자헬스 굉장히 시끄럽잖아. 계속 이제 일방적으로 얻어맞고 있는데, 그 와중에 흑자헬스를 지탱하고 있는 컨텐츠 중에 하나가 사채꾼 우시지마라서, 뭐만 하면 다들 흑자형 우시지마나 해줘. <laughs> 이게 굉장히 많았단 말이야. 근데 흑자헬스 본인은 그걸 별로 좋아하진 않는가 봐. 그래서 방금 보니까 간소공이라는 채널에 흑자헬스 우시지마 출판 중단 위기 이게 올라왔는데, 뭐냐면 똑같이 또 누가 우시지마 해줘라고 말하니까 흑자헬스가 빡쳐서 겁나 욕을 하더라고. 그래서 너 때문에 내가 구연동안 해주는 사람이 됐다고, 너희들 때문에. <laughs> 그리고 너희들 때문에 맨날 구연동안만 해주다 보니까 너 사람들이 흑수반이라고 부르는 거 아니냐고 막 얘기하면서 막 겁나 이게 사람이 쫑크를 주더라고. 그래서 그놈의 우시지만은 이제 고유명사가 되었다. 평소에 흑수반에 얼마나 <laughs> 긁혔노. 그리고 흑수반 담임 선생님의 고충, 흑자 선생님 우시지마 해주세요. <laughs> 이런 하나 더 끌고 겁나 웃기던데. 여튼 뭐 그렇습니다. 지금 와서 사실상 흑기견들이 다 와해되고 나서 뭔가 사람들이 이런 이야기 이제 좀 말하기가 좀 편해진 부분들이 있고, 그리고 저도 뭐 지금 편하게 이야기하고 있는데, 근데 공교롭게도 제 채널에서도 저한테 와갖고 어반이 형 우시지마 해주세요 이러는 거야. <laughs> 근데 진짜 공교롭게도 저는 사채꾼 우시지만 전 봤거든요. 끝까지는 다 안 봤어. 중간에 보다가 접었어. 나중 되니까 좀 약간 가독성이 떨어지나? 근데 그건 접었는데, 문제는 이 사채꾼 우시지마가 야마다 타카유키가 주인공으로 해가지고 실제로 드라마로도 나왔거든. 근데 그 드라마는 내가 다 봤어. 드라마로 나온 거는. 그러니까 할 수 있는 말들이 좀 제법 있어가지고, 아, 이거 얘기하면 재밌겠다 싶어가지고 어반이 말아주는 흑자헬스가 아닌 사채꾼 우시지마에 대한 이야기를 하려고 하는데, 우선은 뭐 이 작가나 뭐 이렇게 배경에 대해서까지 설명하자면 좀 너무 길고, 내가 우시지마를 보는 관점에서 제일 신기했던 거는 우시지마를 보면 알겠지만 그 연금리가 막 몇백 프로는 기본으로 씹어 먹잖아요. 근데 그게 과연 되는 건가라고 하는데, 그게 실제로 되더라고. 옛날에는. 일본도 옛날에는 그게 됐어. 그래서 어떤 식으로 됐냐면 금리 같은 게 제한을 걸어도 다른 명목으로 수수료를 챙겨버리는 거야. 예를 들어 뭐 상담을 받았으면 연금리 몇 프로가 아니라 컨설팅료, 뭐 수수료 이런 식으로 해서 극중에도 그 모습이 나오잖아. 그게 다 합산돼갖고 막 몇백 프로 나오는 게 실제로 일본에서도 있었던 일이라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그 극중에 일어나는 것들 있잖아. 진짜 여자들 잡아다가 막 풍수업소에 팔아버리고 이런 것들이 실제로 있었던 일이라고 얘기를 합니다. 그리고 채권 추심을 할 때 굉장히 빡신 방식으로 추심을 해가지고, 뭐 일본 사람들 원래 조용조용한데 쫑크 주면 그게 좀 많이 약하거든.
막 문 막 두들기면서 돈 갚아 이 새끼야 뭐 이런 거 있잖아. 한국 사채업자도 그런 거 많이 했잖아. 옛날에 비열한 거리 보면 조인성이 그러잖아. 그런 모습들이라던가 아니면 주변 사람들한테 막 문자 같은 거 막 폭탄 돌리고 새벽이고 뭐고 찾아가고 가족들 찾아가서 협박하고 이런 것들이 실제로 있었거든. 근데 지금은 다 막혔어. 지금은 왜 다 막혔냐면 당연하지. 시간이 지나면서 법이란 게 올라가기 시작하면서 당연히 그 최고 금리도 정해지게 되고 우리나라도 대법금리가 정해져 있잖아. 그래서 지금 대한민국 대법금리가 몇 프로지? 지금은 높아도 20% 안 되지 않나? 옛날에는 대법 최고금리가 한 30%까지도 됐던 걸로 기억을 하거든. 제 기억으로는. 러시앤캐시 보면 그 광고가 적혀 있잖아. 근데 한국도 지금은 최고금리가 몇 프로가 되는지 모르겠는데 대충 20% 정도로 알고 있고, 일본도 지금은 법정 최고금리가 20% 정도, 아마 좀 더 낮을 거야. 20보다는 조금 더 낮게 형성돼 있고, 그리고 불법 추심 같은 것도 다 금지가 됐죠. 그리고 이런 부분에서는 대한민국도 똑같이 불법 추심 못하게 됐잖아. 그래서 이번에 김혜성 선수 아버지 그 채권 추심도 함부로 못해갖고 그걸로 그 사실적시 명예훼손으로 벌금까지 냈잖아. 그 김 선생인가 그분이 그렇게 냈잖아. 그래서 한국도 일본도 옛날에는 되게 빡시게 그렇게 타이트하게 돌리는 게 사채로 돈 벌어먹고 그런 게 됐었어. 근데 다만 그 방식에 있어서 일본은 확실히 조금 더 한국보다는 좀 하드코어한 부분들이 있었던 것 같더라고. 근데 나는 이 우시지마라는 드라마 보면서 굉장히 좀 개인적으로 좀 이렇게 내 개인적으로 좀 좋았다고 말한 게 좀 웃겨. 왜냐면 그 드라마는 만화도 그렇고 굉장히 칙칙하고 불편하고 어둡고 음침하고 약간 그런 느낌들이 있는데, 근데 나는 그게 뭐가 좋았냐면 사채꾼 우시지마 드라마로 보게 되면 그 장면들이 다 나옵니다. 그 우시지마 역할로 나왔던 야마다 타카유키, 지금은 가장 최근에는 굿뉴스에 나왔지. 굿뉴스에 외무대신인가 뭐 이렇게 나와가지고 그 외무대신인가 그걸로 나와가지고 그 인질로 교환돼가지고 북한 넘어갔다가 나오는 그런 역할로 나왔잖아. 사실상 그 일본 내에서 연기력으로 봤을 때 확실히 연기를 잘한다 싶은 사람들이 또 생각보다 그렇게 많지가 않거든. 근데 야마다 타카유키는 확실히 잘해. 야마다 타카유키 연기는 확실히 괜찮거든. 그래서 나는 이 배우를 언제부터 봤냐면 일본 드라마 중에서 백야행인가 그럴 거야. 백야행이란 드라마인데 거기 처음 나왔단 말이야. 야마다 타카유키가. 내가 그때부터 봤거든. 그때부터 봐서 아, 뭐 나쁘진 않다. 근데 계속 보다 보니까 지금은 연기력도 되게 좋고 뭐 여튼간에 되게 좋은데, 그 야마다 타카유키가 여자를 어떻게 공사치고 그 허영심 같은 걸 이용하고 그 이야기를 적나라하게 다 얘기를 해주면서 한 여자가 사채를 써갖고 망가지는 과정을 굉장히 적나라하게 보여주거든, 드라마로. 그러니까 그런 현실적으로 그게 실제로 막 90년도까지만 해도 그런 일들이 80년대 90년대도 그런 일들이 있다 보니까 그런 것들을 보면서 사람들이 경각심을 가지게 되는, 저는 오히려 그런 부분이 조금 더 좋았던 것 같아요. 그래서 그 사채꾼 우시지마를 드라마로 보게 되면 거기 실제로 AV 배우들이 나옵니다. 풍속업소로 팔려간 애들이 AV 배우야. 그래서 지금은 많이 활동을 안 하지만 한때 옛날에 좀 유명했던 분 계시거든. 사쿠라 마나라던가 키자키 제시카라던가 이런 사람들 실제로 나와. 거기에 나오면서 내가 야마다 타카, 내가 아직도 기억나는 게 그 보면 사채꾼 우시지마 첫 번째 내가 봤던 엔딩 마지막 화로 기억하는데, 거기 결국에는 거기 사쿠라 마나가 나중에 애 병신돼서 돌아다니고 있거든. 길거리에 애 완전히 다 병신돼가지고 보면 굉장히 뭔가 좀 이렇게 드라마지만 드라마는 실제로 만화책보다는 조금 더 밝은 톤으로 만들어져 있긴 해. 굉장히 밝은 톤이긴 한데 그래도 보고 나면 뭔가 찝찝한 느낌들이 드는데, 근데 그런 것들을 또 가감없이 현실적으로 보여주는 그런 부분들, 저는 그런 게 오히려 좀 좋다고 느끼는 게, 한국은 그런 게 없단 말이야. 뭔가 불편한 부분이라던가 항상 주어진 현실이나 이런 것들은 우리가 마주해야지 올바른 답을 낼 수 있는데 거기에 대한 이야기가 잘 안 나와. 반면에 일본 같은 경우는 굉장히 드라마 규모도, 드라마 같은 거 보면 솔직히 오버스럽고 억지스러운 것도 많잖아. 내가 봤을 때 미디어는 한국이 되게 좋아. 당연히 이제 애니는 일본이 짱이고. 근데 그런 것들이 다양하게 있는데 현실적인 부분들을 그래도 최대한 반영해서 보여주거든요. 그걸 보면서 사람들이 조금 더 경각심을 가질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이 있지 않나. 그래서 개인적으로 저는 우시지마를 보면서 가장 좋았던 부분이 그런 부분들인 것 같아요. 그래서 결국에는 이제 우시지마 같은 사람들도 지금 시간이 지나면서 야쿠자 인권 배제 조례법인가 그런 게 생겼거든요. 그래서 그때부터 완전히 쇠퇴의 길을 걷게 됐는데 그 전까지만 해도 저렇게 활개치고 다녔구나 그런 생각이 들었고, 그리고 공교롭게도 이거는 일본만의 일은 아니야. 한국에서도 실제로 있었습니다. 여자들 막 잡아가갖고 흑산도로 가고 막 그랬어. 그 뭐지, 마이킹이라고 하나? 그 용 쪽에서는 이게 성금을 땡긴 걸 마이킹이라고 하는데, 근데 그런 마이킹 같은 거 이제 많이 못 갚고 그러면 그걸로 이제 통째로 이제 여자를 막 이렇게 넘겨버리고 흑산도에 이제 팔아버리고 그런 게 한국에도 있었습니다. 실제로 그 사건이 20년 전만 해도 실제로 있었어. 2000년대 초반만 해도, 20년 조금 넘었나? 20년 초반 때만 해도 그 군산 집창촌 화재 사건이라고 하는데, 그 실제로 여자들을 잡아다가 감금시켜가면서 맴매일을 시켰거든. 근데 군산 집창촌에서 화재가 났는데 여자들이 갇혀 있어갖고 탈출 못해서 불에 타 죽은 거야. 그게 지금의 대한민국의 성매매 그 트리거가 됐던 사건이거든. 그게 한국에서도 그런 일들이 실제로 있었어. 막 30년 전으로 가면 실제로 그런 일들이 있었어. 그런 것들을 이제 때려잡은 게 누구다? 범죄와의 전쟁. 내가 부장님이랑 그래서 그 노태우 때 그게 일어나고, 그 다음에 한국은 많이 힘들어졌다. 그 조직폭력의 힘이 많이 줄어들었다가 지금은 이제 MZ 조폭이라는 형태로 다시 애들이 올라오고 있지. 일본이 약간 한국의 같은 형태로 올라오고 있는데, 근데 그게 일본에서도 비슷한 시기에 비슷하게 일어난 걸 보면서도 뭔가 조금 신기하다라는 전 느낌도 들었던 것 같아요. 그래가지고 전반적으로 뭐 제가 얘기하고 싶은 내용은 여기까지인 것 같아요. 그리고 일본 같은 경우도 지금이야 뭐 제로금리라 얘기하지만 금리가 되게 스펙타클하게 움직였거든요, 일본 같은 경우도. 그래서 당장 90년대만 놓고 보더라도 90년대 초반 그때 버블 때가 이제 완전 개박살 나기 전만 해도 그때만 해도 일본도 한 6% 정도 됐어. 금리가 높았어. 그러다가 버블 터지고 나서 그게 거의 제로금리까지 떨어졌다가 그러다가 지금 와선 최근에는 장기 국채금리가 1.8까지 올라갔잖아요, 지금은. 그래서 그 금리가 이렇게 많이 변하고 있긴 있는데, 근데 그렇게 금리가 이제 요동치던 그 시기에 실제로 그런 사채업을 하는 사람들이 있었고, 그리고 그 당시에는 야쿠자들이 자기 얼굴을, 자기 이름을 간판 걸어놨습니다. 야쿠자 사무실 들어가잖아요. 이름 다 적혀서 명패가 있단 말이야. 그래서 그때만 해도 야쿠자들이 굉장히 힘을 썼고, 요걸 또 얘기하자면 왜 일본 야쿠자들이 그렇게 힘이 강했는지를 보게 되면 일본의 명과 암 같은 부분들이 있거든. 그래서 그 얘기까지는 너무 길긴 긴데, 근데 당시에는 야쿠자라는 사람들이 대놓고 이게 영업을 할 수 있었던 게, 그래도 뭔가 이제 공적인 부분과 과적인 부분을 봤을 때 지금의 한그레 같은 애들 담당 일진이 야쿠자이기도 했거든. 담당 일진 막 잡아가고 <laughs> 존나 패고, 뭔가 그래도 그 당시의 여론은 야쿠자들도 뭔가 좀 음지에 있긴 했지만 기여하는 부분도 있다. 그리고 실제로 일본도 굉장히 혼란스럽잖아. 그 전쟁 직후에. 그때 그런 뭔가 치안적인 부분이나 이런 것들을 어느 정도 도맡아는 부분들이 실제로 야쿠자가 그 당시에 있었거든. 그런 것들이 돼가지고 이제 쭉 압력하게 되다가 결국엔 이제 시간이 지나면서 방금 전 말한 야쿠자 인권 배제 조례법이 생기면서 야쿠자들이 이제 완전히 골로 가게 된 거지. 그때는 핸드폰도 못 만들고. 그래서 결국에는 이러한 시대적 배경들이 다 숨어 있는데, 근데 그런 관점을 고려하고 우시지마를 보니까 전 나름대로 좀 이게 재밌었던 것 같아요. 그리고 또 같은 관점에서 이 우시지마 작가가 또 쓴 책이 하나 있거든. 쿠조의 대죄라는 게 있는데 그것도 전 진짜 재밌게 보고 있어요. 지금 간간히 간간히 올라오는 거 뭐 이제 이상하게 막 이제 치면 나오잖아. 몇 화 이러면 막 어디서 누가 해석해서 올린 애들이 있잖아. 그걸로 보고 있긴 있는데 그거는 변호사하고 검사 이야기거든. 법적인 이야기란 말이야. 그리고 시대가 지나서 힘없어진 야쿠자들이 그 와중에서도 어떻게든 어떻게 불법을 저지르고 살아가잖아. 그리고 그런 야쿠자들을 이렇게 수임 받으면서 돈 받아먹고 사는 변호사 이야기인데 그것도 좀 되게 재밌더라고. 추천할 만한 그런 작품인 것 같아요. 그래가지고 여튼간에 뭐 오늘 이야기는요 여기까지고요. 뭐 또 항상 말한 것처럼 장황한 이야기가 됐는데 그 어떤 부분들이 있을 때 단순히 그런 상황적인 뭐 대세나 이런 것들도 되게 중요한데 그 나라가 왜 저렇게 됐는지 그런 시대적인 배경이라던가 아니면 당시에 뭐 이제 금융 상황이라던가 이런 것들을 보게 되면 확실히 더 재밌는 부분들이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나중에 궁금한 거 있으시면 요새는 GPT가 물어본 거 다 알려주거든. 물어보고 그런 것도 같이 보시면 이거는 그냥 단순히 만화책이 아니라 여러분한테 뭔가 좀 이렇게 공부도 될 수 있는 여지가 굉장히 있는 그런 작품인 것 같다는 저는 생각이 들었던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저는 오늘 이야기 여기까지고요. 다음에 좀 더 재밌는 이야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 감사합니다. Thank you.